반갑습니다. 에밀리입니다. 51강 강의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우리 지금부터 공부할 거는요, 이제 감각동사라고 하거든요. 이제 느끼고 뭔가 보고 하는 것을 이제 감각동사라고 하는데요. 예, 그 중에서 오늘은요, feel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 거예요. Feel, 예, 어떤 것을 느끼다 라는 뉘앙스죠. 근데요, 이 like를 붙여볼게요. 우리 예전에 someone like someone like you 라는 표현을 우리 기억나실 거예요. 너 같은 누군가, 그쵸? A girl, girl like you, 너 같은 여자애, 그쵸? A guy, 그죠? 너 같은 남자애 이런 표현 계속 공부를 하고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like라는 표현이 뭐뭐 같은 이라는 뉘앙스가 있었어요. 뭐 어떤 느낌이 나, 어떤 느낌이 나. 근데 뭐 같은 느낌이야. 해볼게요. I feel like 해볼까요? I feel like, 그죠? 근데 이 like 뒤에는요, 예, 구체적인 게 나와야 돼요. 구체적인. 이 보실게요. 어떤 구체적인 사물이나 어떤 구체적인 사람이 나오는 거예요. 우리 그거를 명사라고 하죠. 예, 구체적인 사물이 나와야 돼요. 해볼게요. 자, idiot. 전에도 나왔어요. 바보, 바보, 바보 멍충이, 청춘, 천지, 바보 멍충이 <laughs> 그런 거를 idiot이라고 하죠. 그렇죠? 그래서 아, 내가 진짜 바보가 된 것 같아. 해볼까요? I feel like an idiot. 다시 한번 I feel like an idiot. 그렇죠? 나 진짜 바보가 된 것 같아. 예, 좋아요. 자, 나는 슈퍼맨. 슈퍼맨이 뭐예요? 슈퍼맨이 아시죠? 우리 뜬뜨든 <laughs> 슈퍼맨 같아요. 내 기분에 해볼게요. I feel like Superman. 다시 한번 I feel like Superman. 그쵸? 근데요, without은 마이너스라고 했잖아요. 그쵸? 이거 빼고. 자, 우리 플러스는 뭐였어요? With였죠. With. 그쵸? 예, 우리 이미지 기억하셔야 돼요. 이거 빼고 뭐요? Power. Power 힘이잖아요. 힘이 없는 슈퍼맨 같은 기분이야. <laughs> 그래서 I feel so small 이 느낌이랑 비슷하죠? 해볼게요. I feel like Superman without power. 다시 한번요. I feel like Superman without power. 그죠? 예, 그 뉘앙스 기억해 두세요. 좋아요. 자, 이게 특별히 감각동사이기 때문에 우리가 진짜로 그 감각을 느끼시려고 하셔야 돼요. 이렇게 계속 해볼게요. 아, 내가 여기 I feel like 다음에는 어떻다 그죠? 구체적인 게 나와야 된다. 그래서 구체적인 사물, 구체적인 사람들, 그쵸? 그런데 이렇게 문장을 구체적으로 나올 수도 있어요. 그쵸? 해볼게요. 근데 이렇게 여기 보실게요. 상태 있잖아요. 요 상태는 구체적이라기보다는 조금 애매하죠. 그쵸? 요런 상태는 요 like 뒤에는 올 수가 없어요. 예, 그냥 이해만 하시고요. 아, 이렇게 쓰는구나 하고 연습하시면 더 빨리 예, 익숙해지시거든요. 연습을 많이 하시면 되세요. 예, 해볼게요. 계속. 자, I feel like I need a little more Room, a little more 해볼까요? A little more, a little more 조금 더, a little은 조금, more 더, 그쵸? 다시 a little more, 다시 한번요. A little more 조금 더. 자, room, 나는 room이 필요해, 조금 더. 자, 우리 room 하시면 어떤 게 생각나세요? 방을 생각하시잖아요. 근데 이 room은요, 어떤 공간을 생각할 수도 있어요. 어떤 공간, room, 그쵸? 예, 이거는 그 방이 공간이잖아요. 그래서 room 자체가 공간이에요. 그래서 나는 조금 더 공간이 필요해. 이럴 때 사용할 수 있어요. 해볼까요? I need a little more room. 다시 한번요. I need a little more room. 그쵸? 나 좀 더 그 room이 필요해. 근데 그런 느낌이야. 그런 거죠. 그쵸? 그런 느낌이야. 그런 게 필요한 것 같은 느낌이야. 이렇게 하시면 돼요. 해볼게요. I feel like I need a little more room. 그쵸? 내가 좀 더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뉘앙스. 자, 계속 해볼게요. I dreamed. 그쵸? 제가 어저께 꿈을 꿨어요. 이렇게 해볼게요. I dreamed about you. 내가 about you. 너에 대한 꿈을 꾸었어. 언제요? Last night. 어젯밤에. 다시 한번요. I dreamed about you last night. 근데 우리가요, 꿈을 꿨는데 정확하게 이게 꿈을 꿨는지 안 꿨는지 잘 기억이 안 날 때가 있잖아요. 그때는 그냥 느낌만 있잖아요. 그렇죠? 그거를 사용하는 거예요. 내가 어저께 너 꿈을 꾼 것 같은데 그런 느낌이 나는데 이런 뉘앙스 해볼게요. I feel like I dreamed about you last night. 다시 한번요. I feel like I dreamed about you last night. 그쵸? 아, 어저께 내가 너 꿈을 꾼 것 같은데 그런 느낌인데 그 느낌 받으세요. 계속 해볼게요. 자, project. 우리 프로젝트 아시죠? 어떤 프로젝트가요. Go. Go가 뭐예요? 이렇게 진행하는 건데요. 지금 진행하고 있어요. 어떻게 해요? 잘, 또 그 프로젝트가 잘 진행될 것 같은 그런 기분이야. 해볼까요? I feel like the project is going well. 다시 한번요. I feel like the project is going well. 그쵸? 잘 될 것 같은 기분이야. 예, 그쵸? 좋아요. 자, 해볼게요. I've been. 내가 여기 있었던 것 같아. 저 있었던 그 완료된 상태를 가지고 있다는 거잖아요. 그쵸? 내가 여기에 있었던 것 같아 before. 그쵸? 그런 느낌이야. 해볼게요. I feel like I've been here before. 그쵸? 다시 한번요. I feel like I've been here before. 그쵸? 이해만 됐으면요, 이제는 그냥 계속 연습을 하셔야 돼요. 계속 해볼게요. 내가 먹은 것 같은데? 내가 먹은 것 같은데? 우리 have 동사는 먹다라는 표현도 된다고 했었죠? 그래서 have a dinner, 뭐 have some lunch, 뭐 이런 표현을 계속 했었잖아요. 그쵸? 해볼게요. 내가 먹어온 것 같아. 가지고 이거 완료된 걸 갖고 있는 거잖아요. 먹어온 것 같아. 얼마나요? 10 drinks. 10잔이나.
10잔이나 먹은 것 같은데 오늘 today. 자, 오늘 먹은 것 같은데, 그쵸? 그게 그런 느낌이야. 내가 한 잔밖에 안 먹었는데 왜 술을 막 엄청 먹은 기분일 때 있잖아요. 나 그럼 지금 그런 기분이야. 더 이상 못 마시겠어. 이런 뉘앙스 해볼게요. I feel like I've had 10 drinks today. 다시 한번요. I feel like I've had 10 drinks today. 그쵸? 그 느낌을 받으셔야 돼요. 어떤 이 쓰는 이 덩어리를 쓰는 이 상황을 잘 보셔야 돼요. 그쵸? 그 느낌 받으세요. 계속 해볼게요. 예, 우리 should는요, 상대방에게 조언을 하는 거라고 했었죠. 너 그렇게 해야 돼. 아주 가볍게 조언하는 거예요. 나한테도 조언할 수 있죠. 아, 내가 그렇게 해야겠네. I should. 다시 한번 I should. 내가 그렇게 해야겠어. 아주 조심스럽게 그리고 강하지 않는 충고. 그렇죠? 자, get you. 너를 얻는데요. 어떤 걸 얻어요? Another sweater. 예, sweater는 우리 아시죠? sweater. 옷이잖아요. 예, 그 sweater를 너에게 다른 걸 좀 줘야겠어. 해볼게요. I should get you another sweater. 다시 한번요. I should get you another sweater. 그쵸? 너에게 다른 스웨터를 줘야 되겠어. 근데 그런 느낌이야. 이렇게 해볼게요. I feel like I should get you another sweater. 그쵸? 스웨터를 딱 봤더니 아, 야, 그 스웨터는 좀 아닌 거 아니냐. <laughs> 이렇게 하면서 그냥 돌려서 얘기할 수 있죠. 야, 내 느낌에는 내가 좀 다른 걸 줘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해볼게요. I feel like I should get you another sweater. 그쵸? 그 느낌을 받으세요. 이 뒤쪽에 있는 거 잘 이해 안 되셔도 괜찮아요. 그런데 I feel like의 그 느낌을 받으세요. 이렇게 계속 해볼게요. 자, were. 우리가 only people. 우리가 딱 그냥 우리 사람들만 있는 것 같아. 어디에요? In the world, in the world. 세계에서, 세상에서 우리만 있는 것 같아. 우리가 only people, only people. 그쵸? We're the only people in the world. 세상에서 우리가 딱 그냥 있는, 우리들만 있는 것 같아. 라는 뉘앙스 해볼게요. We're the only people in the world. 다시 한번요. We're the only people in the world. 그쵸? 세상에서 너랑 나랑 딱 둘이 있는 것 같아. 근데 그게 느낌, 그런 느낌이네요. 이렇게 보니까요, 당신하고 나하고 단둘이 있는 것 같아요. 이런 느낌 해볼게요. I feel like we're the only people in the world. 다시 한번요. I feel like we're the only people in the world. 그렇죠. 예, 좋아요. 너무 수고 많으셨어요. 우리 그럼 다음 강의에서 또 뵙도록 할게요.